네. 자, 안녕하세요. 자, 12시까지, 예. 자, 저도, 예, 오전 매매 좀 끝내놓고, 잠깐, 예, 영상을 봐서 지금은 어떤 흐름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 좀 봐야 되는데, 예, 일단 간단하게 좀, 예, 보고요. 자, 어서 오십시오. 예, 미소님 반갑습니다. 이영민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시네요. <laughs> 장서영님 어서 오십시오. 유현님 반갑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벌써 한 해. 제가 이번 연도에 그 23년도 그 방송을 좀 열심히 좀 해보려고 했는데, 아, 역시 <laughs> 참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많은 영상이라든지 이제 방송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서도 그 부분에서 좀 쉽지가 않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하진 않고요. 예, 조금씩 시간 되는 대로 좀 주식 방송을 예, 늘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 우리 시청자분들 많은 분들이 모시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상관없습니다. 뭐 한 분이 오시던 두 분이시던 상관없이 예, 좀 응원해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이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laughs> 부정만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딱 중요한 내용만 말씀드리고 예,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는 분들 많으시네. 확실히 이제 HLB라는 종목을 통해서 이제 그 외의 종목도 그렇지만 저 예전에 인사를 좀 많이 예, 드렸었는데, 자, 어서 들으십시오. 아, 오늘은 한동욱 씨 관련주가 상당히 강하네요. 지금 비대위원장이었네. 뭐였지? 뭐 이제 그걸 앞두고 나서 힘을 얻긴 얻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코스닥 지수는 뭐 장기 평선에 대해서 하락 이탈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코스닥 지수 먼저 잠깐 보겠습니다. 네, 지수 먼저 좀 확인할게요. 자, 이제 우리가 200일선이라는 장기평선에 대한 하락을 보면서 우리가 좀 안 좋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뭐 안 좋다 이렇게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현재 구간도 이제 중요하고, 그 다음에 현재 위치에서도 좀 하락이 나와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장기 평선에 대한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서 우리가 하락의 시작점이다라기보다는 분명히 장기 평선의 이탈은 좋은 건 아니에요. 예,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도 무조건 또 좋지 않다 이렇게도 볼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장기 평선에 대한 이탈이 시작이 됐지만 이 눌림이 시작되는 자리는 맞아요. 그러니까 요 흐름에서 보면은 자, 이 흐름이 이렇게 좀 꺾이는 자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기로 봤을 때는 하락의 힘이 세지는 자리 맞아요. 하지만 단기로 이제 하락의 힘이 세지는 자리이지만 어떻게 보시면 지금 이평선, 단기 평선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탈되지 않은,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단기 평선에 대한 이격이 있는 상태, 그 다음에 장기 평선, 중장기 평선에 약간 이탈, 그 다음에 눌림에 대한 흐름, 살짝 이런 모습이 꺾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 갖고서 뭐 지수상에 대한 어떤 상당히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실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조금 눌리는 모습이다 이렇게만 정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이제 황동우 관련 주가 상당히 좀 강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죠. <laughs> 참 이거 아니 뉴스 기사를 보면서도 확실히 좀 과감한 투자를 좀 해야 되겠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잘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거를 단순하게 이제 차트상이다라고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이미 여기에서 이렇게 좀 매매한다라는 것은 좀 그렇지만 확실히 이런 모습에서는 어떤 특징이 좀 보여지는, 그죠? 상승에 대한 돌파 상승, 눌림, 횡보 자리에서 자리를 잡는, 이제 이런 상황에서 지금 기사 내용 어떤 뉴스거리가 나오면서 또 추가적인 상승 한 번 더 가는 이 모습이 있다 하더라도 좀 조심하셔야죠. 이제 좀 물량이 나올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큰 그림에 있어서는 상당히 나중에는 더 크게 갈 수 있겠죠. 하지만 이 눌림이 어떤 식으로 갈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쵸? 예, 눌림이 있어서는 좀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징 있는 거는 딱 봐도 이 황동우 씨 관련주 상당히 좀 강한 모습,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시장에서는. 자, 그래서 지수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크게 어떤 걱정하실 만한 지수의 모습은 아니에요. 단기적인 눌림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죠? 네, 황소사장님 반갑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말씀드려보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HLB의 현재 이제 상황을 좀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제 저번에 이제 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쉬는 자리예요. 이 자리가. 좀 쉬어가는 자리이고, 이제 큰 그림에 있어서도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 제가 예전에 그 언제였죠? HLB를 분석한 게 지금 4, 5년 됐나요?
거의 한 4년 됐죠. 예, 4년째 계속해서 하루도 빠짐없이 분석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들어서는 예, 제가 좀 띄엄띄엄 예, 그렇게 좀 했었는데, 왜냐하면 이런 그 좀 지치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사실 이게 차트상에 대한 것보다는 그냥 기대감이죠. 그러니까 HLB에 대한 기업에 대한 그 다음에 재료적인 부분에 있어서 기대감이 있지, 이게 뭐 차트적으로 봤을 때 뭐 어떠하느냐, 예, 이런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청자분들, 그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기다리는 게 뭐 차트적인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어떤 진짜 상승을 일으킬 수 있는 그 모멘텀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는 거기 때문에 저도 그냥 이 하단 쪽에서 계속 말씀을 드려봤죠. 이번 연도에 오면서 이 위쪽에 대한 이제 저항, 그리고 이 하단 쪽에서 이제 지켜줘야 된다라는 거, 그쵸? 예, 요런 말씀만 예, 드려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반복적으로 이제 드리는 것은 상당히 좀 그래요. 그 영상 올리는 것도 좀 그렇고, 그래서 확실하게 어떤 흐름이 좀 나오는, 그리고 저도 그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저도 매매를 했고 지금은 들고 있지 않습니다. 예, 들고 있지 않고 그냥 단기적인 예, 위치상에서 예, 매매를 그냥 좀 진행을 했었던 예, 그런 내용이었기 때문에, 근데 제가 들고 있는 상태에서 영상을 올리고 좋다 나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좀 예, 무리가 있죠. 예. 그래서 제가 뭐 제 매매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상황에 있어서 계속해서 하방의 힘이 있었던, 그 다음에 누르는 힘, 그 다음에 누르는 힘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락이 나오지 않은 이런 상황에서 예, 강한 예, 상승 예, 나오는 모습을 예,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이 이제 큰 그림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건데, 이 큰 그림에 있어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이 예전에 제가 이제 분석했다라는 내용과 그다음에 제가 매매를 했다라는 내용이 왜 제가 이런 말씀드리냐면, 전에 제가 그 HLB에 대해서 이제 매도에 대한 의견은 안 드립니다. 그죠? 제가 뭐 매도하십시오. 근데 예전에 제가 드렸어요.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언제였지? 21년도인가? 21년도, 22년도 현금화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어요. 최소한 절반 이상에 대한 현금화를 하셔라 라는 것을 이제 고점마다 이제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 저번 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위치하고는 비슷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렇다고 현금화를 말씀드린 게 아니라 그 위치상에 대한 눌림이 정확하게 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것도 지금 보시게 되면 이거 예전에 분석한 거예요. 그렇죠? 제가 HLB 영상을 단 한 개도 삭제를 안 합니다. 몇 년 전의 영상도 그냥 그대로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내용 자체가 그대로 있어요. 자, 이 내용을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이 주봉상에서 예전에 분석해드렸던 이 상황에 보면 저항에 대해서 돌파가 나오지 않고 눌리죠. 그 다음에 지지를 받고서 돌리면서 돌파 상승, 추가 상승까지 나오면서 어때요? 지금 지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그 지지가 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느냐, 이 위치를 이탈이 됐느냐, 이런 것도 좀 확인이 분명히 좀 필요합니다. 예, 확인이 좀 필요하지만 현재 이 위치상에서에 대한 자, 이 여기를 지지하고 있다라는 것은 분명히 좋아요. 예, 분명히 좋은 건 좋은 건데 지지를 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자, 어때요? 무조건 올라간다, 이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이것 때문에 참 개인 투자자분들 엄청 고생하지 않습니까? 제가 좀 자주 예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그 올라간다 내려간다 하도 다른 분들 보면은 무조건 뭐 얼마 간다, 무조건 얼마 간다, 그런 얘기는 저도 해요. 뭐 10만 원 간다, 뭐 100만 원 간다, 뭐 1000만 원 간다, 뭐 이런 얘기를 누가 못하겠습니까? 근데 언제 가느냐, 그죠? 언제 가고 또 언제 얼마큼 또 하락이 나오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상승에 대해서 기대감을 갖고 무조건 상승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딱 결정을 내려달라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laughs> 예, 그렇게 매매를 하시게 되면 썩 제가 봤을 땐 결과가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올라간다, 제가 몰라서 그런 겁니다. 뭐 다른 분들 상당히 좀 실력 좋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 얼마까지 간다, 이거 아실 겁니다. 근데 저는 일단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냐면 많은 분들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확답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이제 이걸 궁금해 하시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게 지금 상황이 아니라 주식이라는 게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에 대해서는 알 수 있는 건 없어요. 그래서 현재 상황에 있어서는 또 단기적으로 지금 지지가 되는 상황이고 현재 위치를 유지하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 번 더 상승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가능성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본다라고 하면 현재 위치도 단기적인 지지 구간이 맞아요. 여기가 단기 지지가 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만약에 한 번 더 하락이 나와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려보면 현재 위치에서 바로 상승이 나오거나, 그쵸? 현재 위치를 지켜주거나 그러면 좋은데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서 좋지 않은 건 아닙니다. 근데 항상 우리가 그 주식에 대한 그 흐름을 보게 되면 하락이 어느 정도까지 예상을 하는데 하락이 나온다면 어때요? 그러니까 요런 구간이겠죠. 이렇게 과거의 모습을 보면, 자 보세요.
자, 예전에 이렇게 내려왔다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자, 첫 번째 우리가 그 상승 이후에 눌림, 상승과 눌림 이후에 바라보는 것은 기대감은 뭐냐면 눌림 이후에 이렇게 간다라는 거, 그쵸? 이렇게 크게 가는 거, 뭐 이렇게 가는 거, 이것을 우리가 원하는 그림입니다. 근데 반대로 보면 어때요? 예, 반대로 요렇게 올라갔다 어떻게 해요? 예, 올라가지 못하고 빠지는 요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승이 나오더라도 이런 상승, 하락이 나오도 이런 하락이다라는 겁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은 중요한 상단 쪽, 상승이 나오면서의 상단 쪽을 지켜주는 중요한 자리는 맞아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근데 여기에 있어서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겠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만약에 판단한다라고 하면 하락이다, 이건 좋지 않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어떤 상황이냐면 뭐 이런 21선이든 뭐 단기평 다 깨지는 이런 상승이 시작되는 이러한 자리까지 내려와야지만이 아, 이거는 좀 좋은 게 아니구나 라고 뒤늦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HLB라는 이 종목 자체가 지금 뭐 5만원? 예, 만족하시겠습니까? 제 생각에 5만원 만족 안 하실걸요? 예전에 보면 뭐 10만원, 20만원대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못 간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하지만 어때요? 바로 가느냐, 예전처럼 확 밀렸다가 가느냐, 이런 과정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상황에 있어서는 어쨌든 저는 자, 뭐라고 말씀드렸죠? 큰 그림의 이제 저항이다. 그렇다고 저항 때문에 못 간다 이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HLB 그 주주분들께서 항상 얘기하는 공매도. 예, 공매도가 나쁘다? 과연 나쁠까요? 예, 공매도가 있어야지 매수를 하죠. 그죠? 공매도가 나쁜 게 아닙니다. 괜히 우리 그 시청자분들, 그 투자자분들한테 그냥 예, 뭐 하락이 나오면 공매도다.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HLB는 무조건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간다 올라간다라고 얘기했는데 빠지면 어때요? 공매도 때문에 무조건 빠집니까? 말이 안 됩니다. 예, 공매도 매매도 실패하는 경우도 많고요. 손실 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공매도 때문에 빠진다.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모습 속에서 이제 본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현재 위치를 지지하면 괜찮은데 만약에 요 상황에서 요렇게 두세 군데 자리가 있어요. 이 두세 군데의 자리 단순히 21선에 대한 내용이 아닙니다. 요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미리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요렇게 하락, 이렇게 하락, 이렇게 하락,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와도 나는 예, 홀딩 하겠다.
그냥 기존에 그 갖고 계셨던 생각 그대로 하세요. HLB 난 얼마까지 본다. 이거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정하는 대로 하시면 돼. 그러니까 누군가가 뭐 얼마 간다 그런 거 믿지 마시고, 누군가가 얼마 간다라고 하면 어때요? 집 팔고 땅 팔고 다 사야지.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본인은 사지 않으면서 HLB 20만 원 간다. 예, 그딴 얘기는 듣지 마시고, 아시죠? 예, 그런 얘기는 듣지 마시고 냉정하게 나는 내가 여기까지 본다 라고 하시면 그 목표치까지 그냥 가시면 돼요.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그 목표치까지 보신다 하더라도 지금은 단기적으로 어떻게 된다? 네, 현재 위치 지켜줘서 바로 가느냐, 살짝 눌리는 것까지 이런 거를 계산하셔야 돼. 그래서 지금 한 4만 원대까지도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예, 단기적인 위치 4만 원대 이탈까지도 좀 보입니다. 그래서 이건 21선이 아니에요. 자, 보시면 만약 이렇게 하락이 나오죠. 그럼 21선 이탈이에요. 그래서 이동평균선을 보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평선을 보고 매매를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혹시라도 자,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 누구의 의견과 누구의 분석, 예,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나는 여기까지 간다 본다라고 하면, 아 그래, 오늘 만약에 단기적으로 현재 위치를 지지 못하고, 그러니까 상승하지 못하고 지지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아 4만원, 자, 중, 그 다음에 어때요? 4만원 살짝 이탈, 아 요런 자리까지 그냥 하락을 보면서 여유롭게 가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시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단기적으로 왜 문제가 되느냐? 저항이 또 강하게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상승과 빠른 기대감을 보신다라고 하면 어때요? 밀리지 않은 상태에서 가야지 뭐. 그러니까 적당한 눌림도 괜찮아요. 적당한 눌림도. 적당한 눌림도 괜찮은데 이 적당한 눌림이 좀 과하게 밀리면 시간이 당연히 필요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어려운 게 뭐냐면, 누구의 의견, 제 의견도 마찬가지예요. 10만 원 바라보시는 분들은 당연히 홀딩입니다. 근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자리에서 하락이 나올 수 있고 돌파 상승이 급등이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지금 이 정도 수익이면 괜찮은데, 아니면 뭐 이 정도 본전, 아니면 뭐 이 정도의 위치, 개별적으로 만족한다라고 하면, 예, 거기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돼요. 현금화를 하신다든지 이제 그렇게 여기서 매수는 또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그렇게 보시고 제가 봤을 때는 현금화하실 분 아무도 안 계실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현금화에 대한 의견은 일단은 드리지 않고요. 지금 상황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상승 돌파 나오느냐, 눌리지 않았을 때 적당, 그러니까 상승이 나오지 않았을 때 적당한 한 번의 눌림, 요런 것까지 그냥 미리 생각하셔라. 그 다음에 이탈됐을 때는 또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정확한 가격대에 있어서는 제가 상황을 보면서 영상을 말씀드리든지 흐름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림을 제가 그려드리는 거예요. 흐름에 있어서 뭐 뻔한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렇죠? 지금 여기 단기적으로 중요한 지지라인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만. 근데 여기에서 빨리 돌리지 않으면 하방의 힘이 또 강해지는 자리입니다. 예, 여기서 빨리 돌려야 됩니다. 그냥 우리 그 많은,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떤 종목을 갖고 있으면 아, 여기까지의 이런 상승, 아니면 아, 이런 모습, 이런 어떤 그 그림을 그려보고 그게 아니다 싶으면 어때요? 좀 판단해서 어떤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 HLB라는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응에 대한 것보다는 그냥 기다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다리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그냥 아, 반등이 나오지 않았을 때 단기적으로 이렇게 눌릴 수 있구나라는 거 보시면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린 게 있어요. 예전에 뭘 말씀드렸냐면 HLB 그룹이다라고 해서 뭐 HLB라든지 뭐 이거는 한 1년이 넘었어. 2년 전인가? 그죠? 그때부터 제가 강조드린 게 있어. HLB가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했을 때 또 HLB 그 외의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관련 종목들. 똑같이 움직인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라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일단 모양 자체가 위치상이 흐트러져요. 위치 상태가 흐트러지고 그 흐트러짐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수급 차이가 변합니다. 그러니까 수급의 변화도 있고, 그러면 아무리 HLB라는 종목이 잘 가고 흐름이 좋다 하더라도 그 외의 종목은 덜 간다든지 안 간다든지 오히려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생각하시면서 뭐 HLB는 상승이 좀 잘 나왔는데 생명과학은 또 어떠한가, 그렇죠? 자, 생명과학도 보시면 이것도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자리잖아요, 여기. 기억나십니까? 이전에 분석해 드렸던 내용입니다. 보세요. 최근에 제 영상을 안 올렸잖아요. 이 흐름을 잡아놓고, 그쵸? 돌파가 나오니까 어때요? 돌파 저항이잖아요. 이거를 제가 이 가격대를 지금 설정은 아니겠죠. <laughs> 예, 그런 사기치는 사람은 아니죠, 제가. 그래서 이것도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분석을 해드렸던 내용이에요.
그 상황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 중요한 위치에서 눌림이 있거나 이탈이 됐을 때는 좀 단기적으로 어떤 파동이 막 이렇게 움직여요. 움직이지만 상승이 나왔을 때 확실하게 흐름을 잡아주고 돌려주지 않습니까? 돌려주면은 그 중요한 저항에 대해 돌파가 나오고 그 돌파에 대해 지지가 되고 다음 돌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어때요? HLB에 있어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현재 지지가 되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나쁘지 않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죠? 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아까 똑같아요. 여기서 이탈되면, 예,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잠깐만요.
네, 잠깐 물 좀 갖고 왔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혀 문제가 없고 단기에 대한 쉬어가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예, 쉬어가는 자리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주식에 있어서 제가 뭐 질문을 받거나 뭐 답변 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예, 요 정도로만 흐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식사도 꼭 챙기시고요. 제가 혹시라도 오후에 어떤 좀 변동성이라든지 어떤 내용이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 있어서 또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식사도 꼭 챙기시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죠. 지금 이 정도 상승이 나와서 이 정도 눌림이면 정상입니다. 아시죠? 네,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식사들 챙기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자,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